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김종호요리쿡조리쿡, 네, 김종호입니다. 자, 오늘은요 12월 한 해 2019년 마무리가 얼마 안 남았네요. 그쵸? 참 요즘 경기도 어렵고 힘드시죠? 자, 그렇지만 김종호는 달려갑니다. 뭐 이건 몇 분도 안 보이고 제 가까운 지인들만 많이 볼 것 같은데요. 다 아시고 있는 거예요. 사실 저 이틀 어커일에서 호텔에서 행사를 있었어요. 잠도 못 자고 우리 스태프들 모든 분들 고생 많이 했고요. 어제 쇼? 무슨 쇼? 예, 어제 패션쇼를 어마어마하게 이틀 동안 잘 마무리, 아무 사고 없이 잘 마무리했습니다. 자, 보면 지금은 자, 해장국일 수 있어요. 근데 사실 이틀 동안 제가 어제 뒤풀이를 많이 했는데, 자, 갑자기 저희 누님이 거품 걷어낼게요. 미국에서 오셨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 온다 그래갖고, 자, 이제 거품 걷어낼게요. 갑자기 제가 냉장고에 있을게 며칠 전에 지인이 과메기를 포항에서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먹고 좀 보관했는데 급히 오신다 그래서 그래도 제가 북어가 있었고, 또 이게 보면 이게 지금 하얀 자 노란자 보이시죠? 이게요, 계란을 저는 노란자하고 하얀자를 분리합니다. 그래서 끓을 때 넣는데 이건 북어하고요. 제가 뭐 시장 나갈 시간도 없었고 그래서 냉동실에 있는 청양고추, 예, 이걸 좀 넣고요. 저는 아시지만 조미료를 무, 설탕 뭐, 예, 저는 건강이 우선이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천일염, 뭐죠? 예, 전혀 천연 조미료로 해서 했습니다. 그리고 파하고 과메기 먹고 남은 거 있잖아요. 그걸로 해서 대파로 만들어서 이렇게 지금 꾸몄고요. 지금 이게 그래서 계란탕입니다. 자, 근데 오늘 제가 손님들을 초청을 했는데요. 우리 누나 미국에서 왔는데요. 맛있겠죠? 간단한 계란으로 저 혼자만의 비법입니다. 아, 우리 또 내가 손님 부부인데요. 저분은 아마 인기 스타에서 얼굴이 공개되면 안 돼요. 근데 그럼 저 스타분은 잠깐 앞으로 좀 돌려주세요. 네, 방송. 자, 우리 미국에서 누나 왔는데요. 자, 계란 집에 있는 걸로 파, 배추 남아있는 거, 그 다음에 북어, 멸치, 조미료는 무. 예, 그렇게 해서 오랜만에 우리 누나 와서 이쁜 우리 누나를 공개하려고 내가 방송을 한번 시작해봤고요. 자, 겨울은 뭐죠? 자, 보시죠. 과메기입니다. 과메기. 과메기하고 겉들은 봄동이 벌써 나왔네요. 그리고 겨울에 제일 바다의 우유, 굴입니다. 미역. 자, 이제 마늘하고 곁들여야 되겠죠? 근데 쪽파가 없어요. 그냥 냉장고에 있는 거 털어라. 냉장고를 털어서 요즘 방송도 무슨 털어라 하는데 저는 남자 3인방이 살아서 <laughs> 없습니다. 자, 과메기하고 곁들인 게 뭐죠?
김.
네, 김!
<laughs> 김이에요.
목소리 다시 한번요. 자, 목소리가, 자, 궁금하시죠? F 목소리. 자, 내가 그거는 조금 더 공개해 드릴게요. 자, 20살? 19살? 30살? 저도 모르겠어요. 술, 막걸리. 되게 협찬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저희 오늘은 미국에서 저희 집 밖에 우리 누나가 오셨어요. 그래서 갑자기 제가 준비한 겁니다. 집에 있는 걸로 냉장고를 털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 해 마무리가 얼마 남았는데 우리 내 가까운 우리 가족들, 패밀리들, 자, 또 시청자 여러분, 자, 우리 누나 이쁜 누님인데요. 저는 오늘은 좀 얼굴이 좀 이렇게 이틀 동안 잠을 못 자서 우리 아리따운 우리 미국에서 온 LA에서 온, 자, 우리 누나 소개하겠습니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한 해, 예, 누나 한 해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며칠 있으면 즐거운 성탄절이 다가오죠? 예, 메리 크리스마스 잘 지내시고요. 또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도 큰 축복의 새해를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야, 역시 목소리도 그렇고 인물도. 이건 내가 퀴즈입니다. 아, 우리 누나의 이 미모와 이 멘트와, 네, 우리 누나 또 우리 조카가요 최고 탑스타입니다. 나중에 그건 공개하겠습니다. 자, 맛있겠죠? 자, 오늘은 제가 얼굴을 제가 좀 말씀하셨듯이 남자들이 좀 그래요. 집에서 이렇게 혼자 사는데 뭐 혼자 사는 거 아닌데 많이 저 뒷분은 저 스타여서 <laughs> 뒷모습 하는 걸로고. 자, 이제 우리 주방만 공개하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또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자, 이제.